안녕하십니까. 어, 연말 도심 풍경, 국민의 뼈아픈 절규와 함성, 그리고 공수처법에 담긴 핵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나라의 서까래가 썩어내리고 주춧돌과 대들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나라가 언제 무너질지 모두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문정권의 더불어민주당이 나라 망해먹을 선거법안을 국회에서 불법 날치기로 통과시킨 뒤에 또 하나의 악법 공수처법을 막기 위해 자유한국당과 애국국민들이 결사적으로 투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시간을 다투는 심각한 문제를 놓고 여야 정치권, 검찰, 애국국민들은 부산스러운 연말도 잊은 채 각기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며칠 남지 않은 금년 마지막 주와 올 연말의 시국 상황을 간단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른미래당 의원들의 공수처 반대 움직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꾀임에 넘어가서 소위 사 플러스 일 협의체에 가담했던 바른미래당 당권파 의원들도 하나 둘 셋 공수처법을 반대하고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바른미래당의 박주선 의원과 김동철 의원이 공수처법안에 반대표를 던지겠다고 밝혔습니다. 주승용 국회 부의장에 이어서 사 플러스 일 협의체에 포함된 바른미래당 당권파 소속 의원들이 잇따라 공수처법에 반대하고 나선 겁니다. 이런 움직임은 삼십 일로 예정된 공수처법안 본회의 표결을 앞두고 사 플러스 일 협의체에 균열을 가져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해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바른미래당 의원들의 움직임에 더해서 자유한국당 심재철 원내대표는 사 플러스 일 틀 속에 계신 의원들도 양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공수처법에 협조한다면 역사는 여러분들을 좌파 독재 권력에 빌붙은 삼, 사 중대로 기록할 것이라며 이를 저지해야 한다는 역사적 요구에 힘을 합치자고 호소했습니다. 보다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것은 검찰이 공수처 설치법 수정안에 대한 반대 의견서를 지난 이십칠 일 정식으로 국회 법사위원회에 제출한 사실입니다. 반대 의견서에는 검찰이나 경찰이 사건 수사를 할 경우 공수처의 사전 보고 및 공수처에 이첩하도록 되어 있는 조항에 대해서 견해를 명백히 밝혀놓고 있습니다.
공수처가 임의로 검경의 사건을 이첩받아간 후에 과잉 수사를 한다거나 수사 착수를 지연시켜서 부실 수사를 하는 등 권한 남용 위험이 있다는 겁니다. 수정안은 대검 의견서 제출 이후인 그날 저녁 국회 본회의에 상정됐습니다. 다음은 민심의 동향과 국민들의 강력한 요구를 담고 있는 문재인 퇴진 국민대회 소식입니다. 십이월 이십팔일 정오부터 서울 종로 광화문 광장에서 올해 마지막으로 열린 문재인 퇴진 국민대회는 애국 국민들의 뼈아픈 절규와 함성이 서울 도심을 뒤덮었습니다. 집회장 연단에 오른 발언자들은 월남 공산화 과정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재현되고 있다. 문재인 정권의 국가 반역 행위와 부정부패 행위를 절대로 수사할 수 없도록 만든 공수처법을 반드시 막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고영주 변호사는 공수처법안의 문제점을 다음과 같이 조목조목 지적했습니다. 이른바 사 플러스 일 협의체가 본회의에 상정한 공수처법은 반헌법적이며 야바위로 독소조항을 집어넣은 악법으로서 문재인 정권의 국가 반역과 부정부패 행위에 대한 수사를 막고 반대 세력에 대한 무자비한 보복을 가하도록 고안됐다. 공수처법은 헌법상 삼권 분립의 원칙에 위배된다. 헌법은 수사권을 행정부에 주고 수사의 최고 책임자를 검찰총장으로 정하고 있다. 그런데 공수처는 입법, 사법, 행정 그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독립기관으로서 검찰총장의 수사권을 제한한다. 이것이 바로 위헌이다. 우리 헌법은 검찰청에 속한 검사만 구속영장을 청구할 수 있게 돼 있다. 다른 기관에 파견 나간 검사에게는 그러한 수사권을 부여하지 않는다. 공수처법은 임의로 임명된 검사가 영장 청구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위헌이다. 공수처법은 야바위 수법으로 독소 조항까지 끼워 넣었다. 여당을 비롯해서 사 플러스 일 협의체가 통과시키려는 공수처법은 지난 사월 패스트트랙에 태운 법안이 아니다. 여러 번 고쳐서 누더기가 된 전혀 다른 법안이다. 이 수법은 과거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킬 때의 수법과 같은 것이다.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킬 때 국회에는 엄청난 죄를 진 것처럼 열세 가지 법리 사실을 제시해서 국회의원들의 탄핵 소추를 하게 해놓고 헌법재판소에는 전혀 다른 사실로 파면 결정을 했다. 이런 야바위 수법에 우리가 또 속아 넘어가면 안 된다.
공수처법안은 어느 수, 수사기관이든지 고위공직자들의 비리를 발견하는 즉시 공수처에 신고해야 하며 만일 바로 신고하지 않을 경우에는 직무유기로 처벌받도록 규정하고 있다. 문재인 정권이 이토록 위헌적이고 독소 조항이 있는 법안을 야바위 수법까지 써서 통과시키려고 하는 이유는 문재인의 심복을 공수처장으로 임명해서 자기네들이 지금까지 저질러온 국가 반역 행위와 부정부패 비리를 절대로 수사할 수 없도록 만들기 위한 것이다. 거기다가 반대 세력에게는 무자비하게 보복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장치가 바로 공수처법이다. 이처럼 위헌적이고 독소 조항이 있는 야바위 수법에 우리가 속아 넘어가야 되겠는가 하고 말했습니다. 끝으로 공수처 신설법안에 대해서 최근 반대 입장을 밝힌 바른미래당 김동철 의원이 직접 겪고 있는 얘기를 전해드림으로써 문재인 집권 세력이 이탈표 방지를 위해 얼마나 무자비한 짓을 서슴지 않고 있는지 하는 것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김동철 의원이 공수처 신설법안에 대해 반대 입장을 밝히자 친문 홍위병들은 협박, 공갈, 전화, 문자 폭탄 등으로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의 행패를 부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김동철 의원은 전화, 문자 폭탄을 퍼붓는 이런 행태는 내 편은 절대 선이고 네 편은 절대 악으로 보는 이분법이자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상대를 굴복시키겠다는 의식에서 깨어나지 못한 야만적 작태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육십 년대 사회주의 독재국가 중국의 문화대혁명 때에 무고한 사람들을 무차별 공격했던 홍위병들과 다를 것이 무엇이냐? 민주당의 공수처 법안은 내 편은 어떤 범죄라도 눈 감겠다는 것이고 네 편은 사소한 범죄라도 반드시 처벌하겠다는 것으로밖에 볼 수 없다고 개탄했습니다. 김동철 의원은 저는 친문 홍위병들에게 결코 굴복하지 않고 이들과 맞서 싸우기 위해 국민들에게 직접 호소한다고 말했습니다. 김동철 의원의 이와 같은 양심, 분별력, 소신, 용기에 찬사를 보냅니다. 당장 나의 이속만을 따지는 저질 정치 풍토에 김 의원처럼 소신과 용기가 있고 격이 다른 정치인이 있다는 사실이 이 어지러운 판에 우리에게 작은 위안과 희망이 되고 있다는 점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